나, 나나나나나, 오, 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안녕하세요. 어, 어, 헬스보이의 예, 존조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허리, 예, 허리 운동이거든요. 예, 허리에 이제 날씬함, 예, 나나나 허리 운동, 나나나 나나나 허리 운동의 날씬함, 오, 허리 운동의 날씬함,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다정한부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등대, 예, 등대 위에 올라왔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서 바닷가도 좀 보고, 그리고 저 스카이라고 하늘자전거, 예, 하늘자전거가 여기 또 있어요. 그래서 하늘자전거 지금 보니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늘자전거 좀, 좀 타보고, 예, 한번 구경 좀 한번 해보려고요. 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어, 고맙습니다. 와, 자, 저기 이제 스카이 자전거, 예, 스카이 자전거가 저기서 이제 저렇게 오는 거거든요. 스카이 자전거가 저 앞에서부터 이렇게
그 이만치 맞다가 다시 또 요렇게 가나 봐.
그런가 보다. 그, 와, 여긴 바닷가. 여기가 지금 등대 그 다리, 등대에 올라오면은 다리 난 데거든요. 예, 다리, 다리 시설 안 돼. 와, 와, 엄청 멋있네. 와,
자전거 타면 재밌겠다.
음, 바닷가 한번 구경하고.
응.
와, 마을도 되게 아름다워요, 여기가. 와, 여기 도째비길이라고 하는데요. 도째비길. 예, 딱 길이 파랗게 저 바닷가로 이어져 있거든요. 와, 가보자. 어, 슬라이언트도 있구나.
네. 아, 왔어요? 네. 자전거 여섯 타나 봐.
잠깐 바닷가부터 찍고. 바닷가 한번 찍고. 와, 멋있다. 오, 바다 무섭다. 바닥이 다 보여가지고. 오, 이거 엄청 높네. 오, 높아. 오, 저 이쁘다.
와. <gasps> 와, 여기에서 이제 그 등대 다리에 올라온 거예요.
너무 멋있다.
예. 와, 너무 멋있다. 자, 저기 가서 사진 한번 찍자. 와, 너무 멋있다. 말 그대로 스카이래, 하늘. 말 그대로 스카이밸리. 하늘이, 하늘에 떠 있다. 그런 말인데. 와, 멋있다. 와. 와, 멋있네. <gasps> 와, 이게 아니 유리에요, 유리.
으!
오, 무섭다. 어이구, 이거 어떻게 가나.
어, 무슨, 밑에 보면 무섭다. 밑에 보지 말아야 되겠다.
오, 무섭다, 나도.
자기야, 밑에 보지 마. <laughs> 밑에 보면 무서워.
어, 나도 무섭다.
그러니까 보지 말라고.
어, 나, 나도 못 가겠다.
그럼 가지 마. 이리 와.
오, 못 갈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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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겠어, 나.
<laughs> 밑에 보지 말고 가야 돼.
오, 무서워서 못 가겠어. 오, 오, 나 못 가겠다.
밑에 보지 말아야 돼.
무섭다.
너무 높이가 높으니까 무섭지.
너무 높다. 와, 여기 이제 바닷가요. 예.
밑에 보지 말아야지.
어. 와. 오, 무서워. 저기 한번 가볼까?
저, 저 아저씨도 무섭다.
음, 무서워가지고. 나도, 나도 무서워.
<laughs> 야, 저 아저씨도 무섭다, 그래.
와.
법은 여자들이 더, 더, 더 없나 봐.
우리, 우리도 가보자.
<laughs>
자기 갈 수 있겠나? 자기야, 갈 수 있어? 나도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은데.
밑에 보지 말고 그냥 위에만 봐.
갈 수는 있어? 자기 못 가잖아.
아니, 자기 가, 나 갈 테니까. <laughs>
오,
왜 엉엉 그래?
오, 오, 뭐, 오, 무서워.
일로 와.
오, 오, 유리 깨지는 것 같아.
일로 와. 그만 가고 일로 와.
오, 오, 우와. 오, 무서워. 우, 오, 유리 깨질 것 같아. 됐다. 어,
밑에 보니까 그러지.
응. 와, 자기야.
어.
여기 오니까 전망이 더 좋아.
밑에 보지 말고 가야지.
음.
나 밑에 안 보고 무섭대.
밑에, 밑에 보면 안 돼.
자기야, 못 와?
밑에 보면 안 되네.
어, 올 거야, 올 수 있어?
어, 가는데 잡아줘야지.
잡아줘.
아, 밑에 보지 말고 그냥 밑에 보지 말고 와야지. 그 옆으로 안 가도 돼. 일로 가도 돼.
오, 무서워가지고.
왜 옆으로만 가? 자기가 나 붙잡아줘야지.
이쪽으로
어, 가. 뭐, 나 데리고 가.
가. 오, 오, 무서워.
아니, 보지 말고.
오, 어, 천천히 가, 자기야.
밑에 나는 안 봐. 아, 밑에 안 보고.
어, 여기가 바닥이 뻥 뚫려가지고 엄청 무서워요, 지금. 어, 바닥이 뻥 뚫려가지고. 어, 와, 여기 경치 좋다. 와, 경치가 끝내주네요. 전망 올라오니까.
공포증인 사람은 저기 못 오지.
못 오겠다. 나도 공포증 있네. 몰랐는데.
아니, 밑에 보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음.
아, 멋있다.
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아, 너무 멋있다. 와.
그지?
음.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
어, 사진 찍자.
여기서 찍어.
음.
여기서 찍어.
여기서 찍지. 와, 밑에가 엄청 높네.
응.
와, 꼭대기라서. 와, 저기도 다리 이쁘다. 와, 아름답다.
내가 오늘 등대 오자 하기 잘했지?
음, 음.
자전거 타게.
아, 멋있네.
저번에 자전거 타보지를 안 해갖고. 아까우니까. 근데 자전거 타는데 비싸긴 비싸네. 만 오천 원이니까. 그지?
음, 음.
만 오천 원.
아, 멋있다. 이제 또 자전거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옆에 자전거가 또 있거든요.
사랑해요.
저기가 이제 하늘자전거 타는데요. 예. 저쪽에 하늘자전거. 와, 여기가 하늘자전거, 하늘자전거 타는데요. 와, 야, 이렇게 와이어로 저, 저 앞에까지 가는 거예요. 예, 하늘자전거를 타고
한 사람.
저 앞에까지. 예.
팔, 양쪽 팔 넣어주세요.
팔 놓고
앞으로 들어주세요.
헬멧 써야 돼.
아, 안 푸셔도 돼요.
고개 들어주시고.
아, 자전거 돌려주시려고 거기 가셨구나.
저기 나만 쳐다봐봐. <laughs> 잘 어울리는데? 됐다. 이제 자전거 타러 가. 오, 하트. 오, 됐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전거 탑승할게요. 밟고 올라가셔서 다리 한쪽을 여기다 눌러서
버스가 싸잖아요.
더 올라가세요.
잘못,
최대한 밟으시고.
잘못해가. 어, 이거 어쩌나. 그냥
자, 중간에 가다가 페달 멈추지 말고 끝까지 밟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갔다가 네.
잠깐만요. 잠깐만 못할 것 같아요. 네.
못할 것 같아요.
왜?
못할 것 같아요. 다리가 못할 것 같아요. 아우, 손바닥가 짧아갖고 다리가 안 돼요. 이게 밟아줘야 되는데 다리가 안 돼.
어.
손바닥 짧아.
다리가 안 돼?
<laughs> 다리가 편하지가 않아.
출발할게요. 아, 네. 자전거 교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은 못 하겠다.
자, 내려오실게요.
어, 지금 하늘자전거 타고 왔는데요.
<laughs>
집사람 태우려고 그랬는데 집사람이 무섭다고 못 탄다 그래가지고 제가 타는데, 어우, 생각보다 무섭네요. 어우, 그리고 재밌어요. 예. 어, 어, 어.
가자. 아유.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응?
저걸로.
저걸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거는 두 발 올라가야 돼. <laughs> 어. 아, 그렇게 한 다리로 왔다 갔다 해봐. 어, 한 다리로 왔다 갔다. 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해. 오.
그 허리, 허리도 좋아지고, 허리 운동 되는 거지. 허리 운동. 허리 운동. 여기 있다. 어, 조정이 있는데 설정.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운동 된다. 요건 하체 운동. 와, 하체 운동 좋은데. 사이클 선수. 자, 사이클. 아하, 사이클. 자기 앉아봐봐. 오, 자기 무겁다. 내가 안, 내가 바짝 안 내려가는데? 내가 원래 바짝 내려가야 되는데 몸무게가 있어가지고. 우후, 우후, 우후.
에이, 재밌다.
재밌어?
<laughs> 아, 저 살살해.
우후. 재밌어?
어.
어, 우후, 우후, 아하, 아하.
살살해. 아이, 살살해. <laughs> 살살해.
재밌다. 어릴 때 많이 탔었는데.
응.
재밌다.
살살해.
어.
응.
시선 놀이 어릴 때 많이 탔었어. 재밌다.